Enemy down.
유후!
Yeah? Enemy down.
Huh?
I'm fast as fuck, boy.
Чё, забыл, что тебе батон в будку закидывать?
Enemy down.
해야 되나?
네?
예?
어, 처음 보는
그거 이제 간장 같은 거에 찍어 먹는.
대체 얼마나 헤비한 음식을 먹고 다니신 거지?
어?
숙회, 숙회.
뭐지?
숙회가 왜 나와?
여기 이 지역에만 이 지역에만 있는 건가, 찜님?
뭐야?
뭐라 쳐야 나와요? 아구회?
미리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아닌가? 그냥 우리 우린 그, 그 식당
아구.
오!
하얀 빨간 거 이렇게
오씨. 오! 오이씨, 뭐야, 공포게임이야? 와, 미쳤다.
왜요?
와, 이거 문 뚫고 들어오네?
어,
개놀라네, 진짜. <laughs> 이거 리얼 공포게임이네, 진짜.
탈코 한 번씩 그래야 싱크 안 맞으면.
와, 개미쳤다.
이런 거예요?
아, 진짜. 아, 왜 사성에 왜 들어왔어요? 아,
아니, 사선에 들어온 게 아니라 제가 몸빵 서고 싸우고 있었잖아요.
아, 아, 잘 쏘고 있었는데. 아.
아휴.
네, 내 화면 봐봐.
오, 집이 도와주고 있어.
뉴니온.
윤결.
뿌뿌뿌뿌.
아니, 사선에 들어오셨다고, 저분이. 부차다, 부차.
탄창만 하나 낀 거지, 탄창만 하나.
주소온, 주소온 엠피엑스 들고 가야겠다.
우리 오랜만에 Scav 사인팟 한번?
니온님 나오면.
음, 나와, 나왔네. 낀, 낀 거네.
음,
어디서 연막 소리가.
제가 던졌어요.
네.
가세요. 가시고, 그, 도착하면 얘기해요. 제가 저기 해줄 테니까.
이거 누구지? 아, 이거 니온님이네.
맞아요.
쏘고 싶다. <laughs> 도망간다. 올려주세요.
어, 사람 있어요.
아,
아! 나 죽음.
아,
잡았어요.
아. 정작 키 들고 있는 사람이 죽었네.
아,
아,
머리 맞았는데 지금?
아.
이 핸드폰 번호 전화하면 되나요?
전화해서 욕해요. 야, 이 새끼야! 누가 좀 못하래?
총은 끼, 끼워서 버리면 되고, 일단 핫띵크님 가방 버리고 제 거 가방에다가 제 거 템 넣어갖고 가방채로 안 보이는 데다 숨기면 되잖아요.
아, 어, 된다.
오! 어, 이 미친놈 아니야. 이거 왜 있어, 이러고.
샷건 들고 마크방이나 뛰어야겠다.
십오 분.
십구만 원짜리네. 키로.
무슨 기요?
삼백이십팔 호 키요.
먹고 왔다고요?
아니, 원래 있었어요. 어, 어.
고민하신다.
아, 와, 씨.
아, 아, 아.
죽었다.
님, 연님, 정신줄 붙잡아요.
<laughs>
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.
아, 안 해. 씨. 어?
어?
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니, 이게 뭐야, 이거.
익숙하니, 익숙.
얘 아까 내가 죽이는데? 언제 죽였지, 이거, 얘?
윤결이?
예.
하, 인생.
죽 써서 개 좋네, 진짜.